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팔입니다. 요즘 아이온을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뉴비를 위한 첫 번째 가이드 다음으로 후발대를 위한 두 번째 가이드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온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조금씩 게임에 적응도 되고 어느 정도 느낌을 아실 것 같습니다. 내시를 다 하고 각종 던전을 클리어해서 유일 장비도 몇 개씩 착용하고 계실 거예요. 전투력이 1200에서 1400 정도는 되셨을 것 같은데 그 다음이 막막하실 겁니다. 어떤 식으로 전투력을 올릴 수 있을지 바로 갑니다. Let's get it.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이야기에 앞서 영상 댓글에 제 외형이 너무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외형을 좀 바꿔봤습니다. 확실히 바꾸니까 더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이온을 즐김에 있어 외형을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은 커스터마이징에 들어가서 위에 스타일 샵을 누르면 정말 다양한 분들이 업로드한 외형들이 많거든요. 몇 번 다운로드 했는지 숫자도 나오고 마음에 드시는 걸 다운로드해서 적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슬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꼬꼬마로 하고 싶었는데 꼬꼬마 외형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사진을 참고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패치 보상으로 주는 외형 변경권은 사용 못하고 히나로만 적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각설하고 본격적으로 가이드를 봅시다. 선발대 분들의 가이드 영상들은 몇 가지 사항이 패치 전이라 지금 보시는 후발대 가이드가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족 천족 땅에 있는 봉인 던전을 다 밀고 주신의 흔적도 다 주우셔서 현재 전투력이 1200에서 1400 정도는 되실 텐데, 만약 봉인 던전을 안 밀었다는 분들은 밀고 다음 가이드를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드리면 슈고페스타, 공습. 슈고페스타랑 동일하게 공습 이벤트도 일정 시간에 뜨는데 슈고페스타랑 보상 열쇠가 다르거든요. 보상이 조금 적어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루에 5개씩 할 수 있는 사면 퀘스트도 진행해 줍니다. 이건 오드 에너지보단 미지의 틈새에 입장권을 받는 게 좋아요. 맨 앞에 있으면 100%, 그 다음 50%, 33%, 25%, 10% 이런 식으로 순서마다 확률이 다르거든요. 퀘스트를 받을 때 앞순번에 있는 걸 받아서 진행하시면 좋겠죠. 전투력에 맞게 악몽도 돕니다. 몽환의 파편이라는 아이템을 주는데 예전에는 상점에서 지켈의 사념체를 많이 구매했었는데 요즘에 이걸 구매하지 않고 불의 신전 조각상으로 많이 받습니다. 세이브된 포인트로 날개나 결정, 지혜도를 많이 구매하거든요. 일단 돌면서 파편을 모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각성전, 이건 투력에 따라 난이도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아리엘의 흔적이라는 아이템을 주거든요. 이걸 만들 때 확률이 굉장히 극악이라 이것도 되는 대로 계속 해주면 좋겠죠. 파티가 아니라 솔풀 던전입니다. 그리고 토벌전, 이것도 투력에 따라 난이도가 조금씩 달라지고 아리엘의 흔적, 돌파석 조각, 강화석을 주거든요. 나중에 다 사용해야 되는 자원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1일 던전도 있습니다. 아이온이 패치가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 계속해서 메타가 바뀌고 있는데 예전엔 강화석 파밍을 많이 했었는데 현재 시점은 본캐, 부캐 펫이 공유됐습니다. 데바 생체 연구기지는 강화석, 오디움 저장소는 펫상자를 주거든요. 펫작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해서 저장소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부캐 같은 경우도 꾸준히 돌아주면 좋겠죠. 지령서는 마을에 있는 NPC 그리고 어비스에 있는 NPC에게 구매할 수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초기화됩니다. 일단 당장 하지 않더라도 지령서는 빼먹지 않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령서 아이템에 기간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초기화되면 구매를 해주고 나중에 몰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소한 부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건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복을 가야 합니다. 정복에 다양한 던전들이 있는데 원정, 크라우 동굴, 여기는 액세서리랑 무기를 줍니다. 근데 사실 패스해도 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전투력은 굉장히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크라우 동굴은 과감하게 패스합니다. 오드 에너지가 아까운 느낌이 있고 보상 횟수 같은 경우도 수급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던전들을 돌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나중에 날개 제작을 하려면 언젠간 돌아야 되긴 합니다. 지금은 날개보다는 전투력을 올리는 방향이 훨씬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기를 얻고 싶다는 분들은 메인 퀘스트를 다 깨게 되면 유일 무기를 주거든요. 이걸 10강까지 올려서 착용하시면 되고, 근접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탐험 불의 신전에서 얻는 무기가 늘물어서 얻으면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돌진 마시고 어느 정도 돌아보고 안 나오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원정, 드라움니르 이쪽에 가서 장비들을 먹어줍니다. 던전 공략 같은 부분들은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자세하게 잘 정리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쪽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장비를 먹었을 때 10강까지 올리지 않고 5강 정도로만 강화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초반 구간에 키나 강화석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중급마석 한 개를 박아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전투력을 올릴 수 있겠죠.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상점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드라웁에서 어느 정도 장비를 드신 분들은 이제 초월을 갈 수 있습니다. 1400 정도 되면 1, 2, 3단계까지 밀 수 있어요. 버스를 타는 방법도 있는데 입장 조건이 1200 전투력을 맞추고 버스를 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단계에서 3단계까지 클리어하면 45,000원 구독권이 있다는 가정하에 약 200만 키나 정도 모이거든요. 지금 버스 비용이 약 50만 키나 정도 하니까 투자해서 빠르게 미시는 것도 좋습니다. 보상은 다 받지 않고 3단계에서만 보상을 받습니다. 버스가 싫다는 분들은 패턴도 적응할 겸 직접 클리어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 패치로 버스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빠르게 밀고 싶다는 분들은 버스를 받아서 빨리 미는 것도 좋습니다. 초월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아르카나라는 카드를 보상으로 주는데 전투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 저도 포함이긴 하지만 세트 효과를 받는 카드를 끼면 되고 스킬 같은 경우는 아직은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대충 아무거나 낑겨서 투력을 올리시면 됩니다. 유일 장비를 어느 정도 맞추고 아르카나 카드를 착용하면 1600에서 1700 정도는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는 바크론 정복을 갈 겁니다. 우르구구 협곡은 패스해도 됩니다. 위에 크라우 동굴을 패스한 것처럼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한 번도 안 돌았는데 나중에 날개 제작을 할 때 돌면 되겠죠. 바크론을 돌아서 유일 장비를 먹고 아까처럼 플러스 5강 정도만 올려서 사용하고 마석도 박아주면 좋겠죠. 그럼 전투력이 1800 정도 됩니다. 다시 초월로 와서 전투력이 1800 정도 되면 초월 2, 3, 4단계를 돌 수 있는데 물론 버스를 받아야 합니다. 버스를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가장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시즌에 버스가 없어지잖아요. 버스가 없어지면 그만큼 try 파티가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1900에서 2000 정도 찍고 파티를 꾸려서 초월을 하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전투력이 모자란 부분들은 아이템 강화를 하는 것보단 어비스의 주신의 흔적을 다 주었는지 빠진 내실은 없는지 체크를 하셔서 전투력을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 위랑 동일하게 보상은 다 받지 않고 6단계에서만 보상을 받습니다. 그렇게 낄 수 있는 아르카나를 다 끼면 전투력이 2200 정도로 맞춰집니다. 그러면 불의 신전 커트라인이거든요. 불의 신전을 갈 수 있는데 여기도 <laughs> 버스를 타면 좋습니다. 버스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불의 신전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2400 정도는 맞춰야 하는데 불의 신전 정복에서 먹을 수 있는 확정 늘무 같은 경우는 카드를 2장 모아야 원하는 무기로 바꿀 수 있거든요. 지금 저만 봐도 확정 보상을 한 번 채우고 8번 클리어하는 동안 제 무기가 안 나왔습니다. 빨리 나오면 베스트지만 지금처럼 잘 안 나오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빠르게 카드 2장을 모으기 위해 2200부터 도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2400부터 대가리 박으면서 던전을 돌게 되면 시간도 그렇고 손해보는 게 훨씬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쪽도 다음 시즌에 버스가 없어지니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르겠지만 try 파티의 투력 컷이 조금 낮아질 거예요. 최대한 버스를 받고 투력이 많아지면 그때 일반 파티로 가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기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파밍도 해서 착용하시면 되고, 불의 신전부터는 다음 제작 아이템으로 넘어가기 전까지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장비들을 10강까지 올리고 착용하시면 됩니다. 무기를 먹고 돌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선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전투력이 2600 정도 맞춰지면 다음 단계인 암구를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 이쪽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직접 해보고 꿀팁들이 있으면 안내드리러 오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번째 가이드 해봤는데 이제 게임에 감이 잡혀서 어느 정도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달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즌이 시작될 텐데 수정된 부분들이나 다른 부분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아이온을 하시는 후발대 분들에게 귀감이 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러납니다. 금팔이었습니다. 아이사.
Feel like I don't know who you.